네, 안녕하십니까. 방장입니다. 오늘은 11월 4일 2부 시작하겠습니다. 얼음이 좀 있었네요. 지금 장을, 그죠? 지금 장세를 이래 보면, 첫째는요, 우리가 이렇든 저렇든 영풍제지 사태 빼놓을 수 없죠. 영풍제지, 그죠? 금요일 거래량이 2억 25만 주. 폭발적이죠. 영풍제지 토탈 거래량이 한 4,600만 주 정도거든요. 근데 2억 25만 주 거래됐으니까, 그죠? 회전율이, 그죠? 그진 네 번, 네 바퀴를 돌은 거예요. 엄청나게 사고팔고 사고팔고 했겠죠. 결국 뭐 증권사만 논하겠지만, 돈으로 따져보면요, 1등에서 1등. 돈으로 따져보면 1등, 8,400억. 2억 25만 주 계산을 해보니까 한 8,400억이 돈이, 거래대금이 발생했어요. 삼전이요. 그날 삼전이 7천억 대요. 뭐 포스코 홀딩스 3천억 대. 압도적이죠. 대한민국의 전업 단타쟁이들은 전부 영풍제지 다 가서 놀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여타 개별 종목은 힘을 못 쓴 거예요. 힘도 못 쓰고 조금만 급등하면 물량이 쏟아져 나온 이유도 그런 거예요. 개별 종목이 조금만 들썩하면 막 물량 쏟아내고 그거 팔아가지고 영풍제지 단타치로 들어간 거죠. 상한가 갈 거라 생각하고. 그죠? 이것도 여러 가지 영풍제지란 것도 이런 종목도 막 하한가에서 끄집어내고 막 거래를 시키고 이런 것도 여러 가지, 그죠? 세력들이 쓰는 기법 중에 하나일 뿐이죠. 여러 가지 그 세력이 쓰는 기법은요, 수도 없어요. 제가 경험한 것만 해도 한 177번, 7가지 기법을 경험해 본 것 같습니다. 그만큼요, 이 주식시장은요, 무서운 거예요. 모든 세력이 쓰는 방법에 기본 못하는 심리죠, 심리. 그 시장의 그 당시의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거나 당분간은요, 영풍제지 여기에 단타족들이 많이 몰려갈 거예요. 돈이 글로 쏠리는 거죠. 왜? 그게 단타의 습성이니까. 전업, 단타 이런 사람들, 차트를 보는 사람들의 습성은 그 당시 테마, 어디에 돈이 몰리느냐, 수급이 최우선이거든요. 그러니까 영풍제지로 가는 거예요. 영풍제지 가서 10원, 20원 단타 치는 게 훨씬 재밌다. 그래 되면 어떻게 돼요?
그동안 에코프로 시리즈, 포스코 시리즈 여기에 목숨 걸고 확 덤벼드는 돈들이 영풍제지로 10원, 20원 단타 먹기로 빠져나가 버리면 맥을 못 추게 되는 거예요. 수급이 깨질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지금 2차 전지가 시가총액 상위를 차지하니까 어쩔 수 없이 뭐 선물, 옵션 이 변동에 따라 프로그램 매수도 들어오고 매도도 때리고 외인들도 지수를 조정하기 위해서 적당히 편입을 해야 되고 들쭉날쭉 할 거예요. 변수는 있죠. 근데 장기적으로 어떤 흐름으로 갈 것인가 이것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저는요. 예. 그렇죠. 이제 하려고요. 뭐 2차 전지, 뭐 어쨌든 지금 우리 증시의 중심에 있으니까 2차 전지를 무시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분석하고 대응 방법도 찾아야 되겠죠. 큰 골자로 따지면요. 2차 전지는 서서히 무너질 것이다. 그리고 반도체가 치고 올라올 것이다. 저는 그래 봐요. 그렇죠. 보는 데는 이유가 있어야죠. 어떤 생각을 할 때는요. 항상 그랬습니다. 물론요. 다 생각은 틀려요. 주식하는 사람들이 생각은 다 틀리죠. 아, 내 생각은 이래. 네 생각은 이래. 좋다는 거죠. 그렇지만 진짜 공부를 하고 싶으면요. 세상 공부도 하고 왜라는 거 이유를 찾아보세요. 차트 쓱 꺼놨고 여기서 바닥 지지하고 여기서 턴 1차 파동, 2차 파동이었자고 여기서 세력이 털고 나가고 여기서 다시 매집을 해가지고 그런 소설 쓰지 말고요. 그냥 냉정하게 분석을 해보세요. 아니면요. 평생 운에 맡기면서 살든가 두 중에 하나죠. 이유를 모르는데 무슨 답이 나옵니까? 저는 그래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뜻이 안 맞으면 안 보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요. 저도 초보 때 못 모르고 주식 투자가 그런 선무당, 그런 인간들, 인간이라는 말 나쁜 말 아니래요, 저는. 그런 분들 때문에 저도 깡통 차고 거짓 많이 됐어요. 그죠? 그래요. 그래서 그런 사람, 그런 부류도 진짜 싫어요. 뭐 주식 경력 10년, 20년, 내가 30년인데 30년 뭐해? 아는 건 없고 물어보면 맨날 차트가 진짜 그 똑같은 소리만 하는데요. 그런 사람들, 그런 부류들 뭐 대화를 나누고 싶지도 않고 어울리고 싶지도 않아요. 틀릴 듯 맞든 대화라는 건 뭐죠? 자기 생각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공부도 안 하고, 공부를 안 하니까 못 하듣죠. 맑게 못 하던 인간들이, 분들이, 그런 분들이, 그죠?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그죠? 시비를 걸어요.
그런 걸 무시하는 거죠. 차단, 차단. 안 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적어도 주식시장에서 인간관계는 그래요. 저하고 뜻이 안 맞으면 저는 그냥 대화 안 해요. 왜 타협을 해요? 내 돈. 내가 내 돈 손실 나면 보상해 주나요? 아무도 안 해줘요. 내 돈은 내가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냉정하게 분석하고 이게 돈이 되겠다 싶으면 투자를 하고 아니다 싶으면 돈을 빼는 거예요. 이 테마는, 이 분야는 비전이 안 보인다 싶으면 냉정하게 그냥 다 차단하는 거예요. 올라도 안 사면 본전이잖아요. 안 사면 본전인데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올랐다고 배가 아프다? 그건 아니죠. 그죠? 멘탈 게임. 자기 생각대로 가는 거예요. 왜 2차 전지는 제가 자꾸 어렵다 어렵다 하느냐. 돈을 못 버니까요. 그죠? 개인들이 미친 듯이 매수를 해가지고 만들어낸 허상이라고요. 그 거품이 지금 깨지고 있다고. 그 아저씨도 뭔가 근거가 있어야죠. 근데 막연히 3년 동안 들고 있어라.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보세요. 2차 전지가 가면 현재까지 상황만 이렇게 쭉 봅시다. 논리적으로 이야기를 할게요. 제가 생각하는 거는 그래요. 2차 전지가 지수에 차지하는 비중이 엄청 커요. 시가총액 상위권을 다 차지하니까 무시는 못해요. 그래서 보는 거예요. 살려고 제가 매수하려고 보는 게 아니고, 물론 이 업종이 완전히 턴한다, 앞으로 좋아진다 하면 살 수도 있겠죠. 적어도 지금은 저는 매도 관점이지 아니라고 봐요. 단지 여기에 2차 전지에 쏠려 있는 돈들이 어디로 흘러 들어가느냐, 그런 것만 관찰하는 목적이죠. 최근에요, 그 산업통상자원부에서 그거를 발표를 했어요. 어떤 수출 통계. 최근에 우리 그 수출 이런 것도 이제 증가세로 돌아서고 뭐 바닥을 찍었네 어쩌네 막 이야기를 하죠. 우리나라가 경제가 정치가 살지 안 살지, 산이 불타는지 단풍이 확 드는지 큰 흐름부터 봐야죠. 그죠? 큰 흐름을 보고 숲을 보고 나무를 고르는 거죠. 그럼 지금 어때요? 2차 전지는 산업통상자원부가 그 수출에 그 발표했죠. 거기에 보면요, 우리나라 2차 전지는 상당 부분 대부분이 OEM 방식으로 이래 수출이 돼요.
그렇죠. 주문자 상표 방식. 그러니까 해외 완성차 업체들의 동향을 잘 봐야죠. 그러니까 그 이번에 발표한 수출액 보면 어떻게 이야기했어요? 6억 8,400만 달러라고 집계를 해놨어요. 6억 8,400만 달러는요, 전년 대비 한 14.5% 감소를 한 수치예요. 2차 전지는 뭐랬어요? 왜 10년 PER를 갖다가 적용했어요? 에코프로나 포스코나 이런 것들 왜 그래 비싸요? 거품이 왜 그래 많아요? PER가 왜 100, 200 넘어가요? 매년 급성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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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성장 할 거다. 그런 논리잖아요. 근데 지금 어때요? 그죠? 수출액이, 2차 전지 수출액이 6억 8,400만 달러, 14.5% 증가가 아니고 감소를 했어요. 벌써 꼬부라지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이유는 뭐죠? 해외 업체들이 보내지 마, 안 사. 지금 재고도 쌓여 있어. 그러니까 수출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그 2차 전지 말고 또 그죠? 그 양극재 비중이 엄청 그죠? 많이 차지해요. 그럼 양극재 대표적인 회사가 어떤 그 포스코 퓨처엠, 얘는 고점 대비 한 60% 빠졌어요. 그러면 낙폭과대라고 확 덤벼들죠. 근데 이게 덤벼들 시점인지 아닌지 뭘 봐요? 차트에 선 꺼놨고 여기 반등 포인트? 글쎄요. 저는 그런 능력도 실력도 안 되니까 모르겠어요. 제가 보는 거는요, 양극재 수출량을 한번 봤어요. 양극재 수출량을 보니까요, 전달에 보니까 1만 8천 톤, 1만 8천 톤이었어요. 양극재 수출량이. 1만 8천 톤이면요, 올해 들어서 연중 최저치예요. 앞달에 비교하면 한 25% 정도 감소한 수치고, 그러면 포스코 퓨처엠이 반등이 나와야 되나요? 좋아지나요? 계속 연중 최저치를 지금 달리고 있는데 돈은 못 버는데 주가는 올라야 되나요? 기술적 반등? 글쎄요. 모르겠어요. 2차 전지도 그죠? 이 리튬이나 니켈 이런 원자재하고 연동된다 했잖아요. 판매 단가가. 그러니까 지금 리튬이나 니켈 가격이 어때요? 반등이 나오나요? 계속 하락하고 있어요. 하락하고 있단 말은 2차 전지 가격, 판매 가격도 계속 떨어진다는 이야기예요. 비싸게 재료 사갖고 싸게 팔면 팔면 팔수록 적자나죠. 손해죠.
수주잔고 많다고요. 수주잔고 엄청나게 받아놨다고, 막 100조 받아놨다고 그게 반드시 좋은 건 아니에요. 저주가 될 수도 있어요. 똥값에 계속 팔아야 되니까. 손해보고 팔아야 되니까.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지금 상장 추진하고 있어요. 뭐, 그 밴드 상단 하단 해가지고 이래 대충 계산해보면 3조 넘어가요. 개인들 확 달려들면 6조, 7조가 될 수도 있겠어요. 에코프로 머티리얼, 전구체, 양극재. 그럼 얘가, 그죠? 개인들은 막 달려들 거예요. 틀림없이. 실적. 저는요. 돈 못 버는 회사는 앞으로 미래에 10년 후에 이만큼 벌 것이다 해가 주가 뛰었는데 1년도 안 돼가지고 성장이 급락하고 꼬꾸라지고 있는데 그러면 20년 후에는 잘 될 것이다 해가지고 주가 계속 떠야 되나요? 그러니까 그건 아니라는 거죠. 예전에 바이오도 그런 논리였어요. 그러면 지금 한번 봅시다. 2차 전지를 어디다 팔아요? 그죠? 2차 전지를 대한항공 파나요? 어디다 팔아요? CJ 파나요? 2차 전지는 자동차 회사에 팔죠. 그럼 자동차 회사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면 답이 나오잖아요. GM이 뭐라 했어요? GM이 전기차 생산 아예 계획을 자체 폐기시켜 버렸죠. 그 미시간주의 그 전기 픽업 그 공장, 그죠? 거기 1년 연기했잖아요. 포드는 어떻게 했어요? 120억 달러 전기차에 투자한다고 발표를 했다가 최근에 어떻게 했어요? 그 투자 백지화시켰죠. 연기. 왜? 지금은 아닌 것 같아. 포기했어요. 폭스바겐은 어떻게 했어요? 그 독일, 어디죠? 아, 볼프스부르크 그쪽에, 그죠? 전기차 공장 2026년까지 짓는다 그랬잖아요. 그거 어떻게 했어요? 백지화 시켰죠. 포기. 유럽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유럽에 지금 많은 국가에서 안건을 내요. 친환경 정책이 너무 빨랐다. 너무 빠르다. 많은 기업들이 준비가 안 돼 있다. 그래서 2025년까지 하는 건 무리다. 이거 정책 조금 더 지연시키자. 논하고 있죠. 어쨌거나 아직은 세상은요, 세계는 고금리 속에서 살고 있어요. 이래 고금리에서 전기차, 비싼 전기차 소비자들이 막 살 수 있나요? 못 사겠죠.
GM이, 포드가, 폭스바겐이, 테슬라가 전부 침체다, 어렵다, 힘들다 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개인 투자가 개미들만 뭐래요? 이제는 반등 나온다. 공매도 때문에 폭락했다. 공매도 스톱시키면 2차 전지들 초급등 나온다. 그런 논리죠. 그러면서 아직도 주식 팔아가 계속 들어가요. 고점 대비 이만큼 낙폭과대 막 들어가는 거죠. 결론은 몰라요. 어떻게 될지. 그걸 누가 알겠습니까? 저도 몰라요. 그렇지만 저는 2차 전지 이거 하지 마세요. 그 돈 차라리 다른 데 심는 게 훨씬 나아요. 왜? 왜? 이런 논리로 당신이 GM보다, 포드보다, 폭스바겐보다, 테슬라보다 똑똑해요. 걔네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봐요. 2차 전지 사가는 업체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면 앞으로 2차 전지 업종들의 실적이 보인다는 거죠. 그죠? 그런 논리라는 거죠. 결과는 저도 몰라요. 그래서 어쨌거나 이런 논리로 여기는 아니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판단은 각자 하는 거예요. 저도 제가 경험하고 공부하고 분석을 해서 거기에 맞춰서 투자를 하지만 많은 부분이 틀려요. 손해를 보죠. 그렇지만 제가 최선을 다해서 분석한 거기에 대한 어떤 결과이기 때문에 뭐 후회는 없어요. 그리고 보통 뭐 미래 전망이라는 거, 분석이라는 건요, 내일 어떻게 될지 몰라요. 오늘 분석이가 내일 오른다 그런 거 아니거든요. 그냥 미래를 보는 거예요. 미래에는 이런 업종에 돈을 벌겠다. 이런 업종에 성장을 하겠다. 이런 게 좋겠다. 이래 보는 거죠. 어쨌든요, 2차 전지는 좀 힘들 것 같다. 그러면 그 돈들이 다른 데로 흘러가겠죠. 다른 테마로. 뭐 반도체, 뭐 삼성전자도 살아나고 하이닉스도 살아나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급등하기 시작하고 뭐 여러 가지 분위기 조성은 돼가 있어요. 근데 어디로 실제 흘러갈지는 모르겠어요. 뭐 조선 같은 경우도 수주 잔고가 엄청나잖아요. 그렇지만 시장에 돈이 없어요. 신용, 고경예탁금 46조 쫙 쪼그라들고 있어요. 동학개미들 신용 미수 써가지고 다 거지 됐어요. 쫄딱 망했죠. 말이 좋아가 4조지요. 그 4조가 공중분해도 없어졌어요.
개미들 다 죽었다는 거예요. 다 떠났어. 떠난 게 아니죠. 퇴출당했지. 그러면 시장에 누가 있어요? 돈이 없는데. 주식 매매할 사람이 없는데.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은요, 돈이 없기 때문에 시가총액도 작은 품절주 위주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간다는 거예요. 조금만 무거워도 못 움직여요. 왜? 돈이 없는데. 보통요, 과거에도 보면 이런 장이 완전히 이제 폭락을 하고 바닥을 다지고 신용이 다 틀리고 이런 시기가 와요. 이럴 때는 군불을 지펴야죠. 군불. 우리가 아궁이에서 불을 지필 때 이따만한 통나무 잘라와가 거기 막 집어여라고 불 지피면 지핍니까? 처음에는 어떻게 해요? 그죠? 신문지나 뭐 솔잎이나 바짝 마른 솔잎, 나뭇잎, 불이 잘 붙는 거, 가벼운 거 들고 와서 후후후 불을 지피죠. 그 불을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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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 통나무를 태우는 거죠. 처음에 불을 지필 때는요, 시가총액이 작은 주식들, 그런 것들을 급등을 시켜요. 말씀은 뭐 안 드렸죠. 그렇지만 뭐 동전주가 뭐 한 10배 오른 것도 있어요. 알게 모르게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불을 지피는 거죠. 지금은 시기적으로 봤을 때 총선 관련주가 불을 지필 가능성이 훨씬 크죠. 그렇게 보는 거죠. 대부분은요, 과거의 총선은 항상 답섭이었거든요. 왜? 그 나물에 그 밥, 그 인물 계속 나오니까. 지금도 뭐 상당수는 총선 하니까 안철수 관련 종목들 막 사놓고 기다리는 사람 많을 거예요. 과거 흐름이었으니까. 그리고 이제나 저제나 지금은 시중에 돈도 없고 뭐 세력도 짠 건 아니겠죠. 매물이 막 잔뜩 쌓여 있는데 전